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큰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서 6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제가 먼저 1절 봤습니다. 웃시야 왕이 <clears throat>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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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4절 말씀 중심으로 이사야가 본 환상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서두에 등장하는 웃시야라는 인물은 유다의 10대 왕으로 <clears throat> 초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이 선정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를 강성하고 거룩한 나라로 만들어 가는데 생애 말기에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교만해져서 이 제사장만 드리는 이 분향을 자기가 임의로 멋대로 드리다가 나병에 걸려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왕이죠. 그래서 웃시야가 죽게 되었다라는 말에는 이 안타까움과 희한 그리고 슬픔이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선지자 이사야를 부르시고 그에게 소명과 사명을 주시게 되죠. 오늘 이사야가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환상 내용 가운데 매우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보고 큰 깨달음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보니까 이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다라고 했어요. 1절에 보니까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그러니까 이사야가 보고 있는 거죠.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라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예요? 말씀으로 통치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보좌라고 번역된 히브리 원문표는 케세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통치, 그리고 왕의 위엄, 왕의 권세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보좌는 왕의 그 통치 자체, 그 위엄과 권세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보좌가 <clears throat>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날 이 대통령도 따로 사는 곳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옛날 왕, 이 조선시대 때도 왕의 그 왕자는 대신들이 땅에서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높은 보좌, 그러니까 좀 높은 데 앉아 있죠, 왕이. 그런 것처럼 그것보다 더 높은 위치에 앉아 있는 왕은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제 같은 존재다. 그러니까 하늘과 맞닿을 정도로 그 권세, 그 위엄을 느낄 정도로, 경이로움을 느낄 정도로 높은 보좌는 굉장히 큰 권세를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강한 나라, 더 큰 나라, 그 왕일수록 높은 보좌가 있었다라는 거죠. 거기에 또 앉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늘 고개를 이렇게 쳐들어야 볼 수 있는 그런 보좌가 바로 높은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보좌는 인간의 그 보좌 비교할 수 없는 하늘 높은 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왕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통치하십니까? 가장 강력한 통치 수단은 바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천지 만물을 지으셨고 이 말씀의 법칙에 따라서 세상을 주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말씀으로 그 생태계를, 자연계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그 안에 있는 법칙에 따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초자연적인 하나님을, 우리가 기적의 하나님을 믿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질서를 깨뜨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막 뒤죽박죽 만들고 온 세상 혼란스럽게 하고 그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통치하시고 온 우주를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하늘 높은 데 세워진 하나님의 보좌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통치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도 천지창조를 하실 때에 말씀으로 만드셨고 하나님의 나라도 말씀으로 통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셨음을 기록하는 마태복음이 첫눈에 보이는데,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처음 설교하신 것을 기록한 내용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이 팔복이죠. 이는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 앉으셨음을 묘사하는데, 그 산에 올라갔다는 것 자체가 뭐야? 하나님의 그 권장, 왕의 위엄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야. 교회를 통치하시고 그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clears throat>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는 처음 말씀을 주시면서 산에 올라가셨다라는 것은 권세로 말씀으로 교회를 통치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 같은 예수님의 말씀 통치를 재현한 것이 어디예요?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교회의 첫째 특징은 바로 사도의 가르침, 즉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참교회, 초대교회의 특징은 <clears throat> 종말 재림 때에도 그대로 참교회 가운데 계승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본문이 계시록 1장 10절 말씀이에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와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여기 내가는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은 물론 하나님의 종이기도 하지만 종말교회 성도들 전체를 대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가 계시록을 받을 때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라고 했어요. 말씀이 나팔 소리처럼 쩌렁쩌렁하게 울리면서 큰 음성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게 그 말씀에 엎드려서 순종했다라는 거죠. 이 같은 모습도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것을 이사야가 본 것과 마찬가지 똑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 교회는 큰 위기 속에 있습니다. 교회들이 점점 쇠약해지고 있어요. 점차적으로 쇠약해지고 있는데 코로나라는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완전히 와르르 무너졌잖아요. 그 큰 교회들도 텅텅 비어 있어요.
또한 어떤 목회자, 주의 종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어요. 우리가 뭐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때도 목사님이시다 그러면서 고개를 숙이는, 뭐 거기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딱 했을 때 세상 사람들은 비난하고 시끄럽다고 하고 손가락질하고 필요 없다고 전도 다 가져가라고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희도 보면은 지금은 못하지만 여기 동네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전도질 할 때 어떤 할머니 있어요. 딱 돌리면 바로 그냥 다 수거해서 다 갖다 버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냥 폐지에다 다 갖다 버려요. 마트 무슨 그 광고지 이런 건 가만히 냅두면서 전도지만 다 갖다 버려요. 또 어디 가면 또 비난하고 그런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교회를 배척하고 업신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설교를 마치셨을 때 성경에 무엇이라 말씀하셨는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9절 말씀을 보면 이는 그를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권위 있는 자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권위 없는 자처럼 이 말씀에 우리가 흐지부지하고 그냥 흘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늘 높은 보좌에서 나오는 울려 퍼지는 나팔 소리가 쩌렁쩌렁 울려 퍼져서 우리가 기겁해서 엎드려서 정말 순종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받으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온 우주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고 지금도 교회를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의 통치가 이 시대 교회 가운데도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사야를 통해서 보게 해주신 환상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스랍들이 모시고 섰다라고 했습니다. 2절과 3절에 보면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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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스랍은 이 천사를 말하는 것이죠. 이사야가 본 것의 첫째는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랬어요. 그 두 번째는 스랍들이 모시고 섰다라 했어요. 이것은 뭐예요? 결국 예표하는 것이 성도들의 헌신적인 봉사를 의미합니다. 본문에서 스랍들이 섰다 해서 이 섰는 대로 번역된 히브리 원문 표현은 마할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는 이 멈춰서다, 머무르다, 지탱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천사들이 하늘의 일꾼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땅에 하늘의 모습을 그대로 옮겨서 모델로 세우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그러니까 천사들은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천사들이 이렇게 멈춰서 머무르고 지탱하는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통치를 그대로 실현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행하기 위함입니다. 교회가 어떻게 바로 설 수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치를 받고 성도들이 그 말씀을 따라 헌신적으로 봉사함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멈춰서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탱하는 거예요. 성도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아름답게 가꾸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담임 목사가 세우고 담임 목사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들어가고 가꾸어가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교회가 아름답게 바뀌거나 아니면 뭐 지저분하게 바뀌거나 뭐 도태되거나 그렇게 바뀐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가꾸어 나가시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음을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가르침을 받고 성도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이어서 기록했는데 사도행전 2장 45절 말씀에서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라고 했어요. 즉 성도들은 자기 소중한 소유를 팔아서 나누었다 했어요. 교회를 위해 소유를 헌신한 거예요. 바나바와 같은 사람은 밭까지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그랬어요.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자기의 소유를 조금도 아끼지 않았어요. 교회를 위해서라면, 복음을 위해서라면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스데반은 어땠습니까? 목숨까지도 기꺼이 주를 위해서 내놓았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7장 59절에 보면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이것이 바로 이사야가 본 환상 두 번째와 같은 모습입니다. 스랍들이 하나님의 보좌를 모시고 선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 참교회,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참성도들은 거룩한 봉사를 아낌없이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개척자 리빙스턴은 어린 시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했습니다. 설교 후 헌금을 드리는 시간을 갖는데 자기는 아무것도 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한 게 뭐예요? 어렸지만 아 그래 난 아무것도 드릴 게 없으니까 이 건강한 몸뚱이라도 드리자. 그래서 내 몸뚱아리, 내 육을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드리겠다라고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가서 여러 사역을 감당하였고 일생 그 평생을 그렇게 바쳤다라는 거예요. 노년에 이르기까지 아프리카 선교를 계속해 나가며 여러 위험을 감수했어요. 원주민의 공격도 당하고 사자와 같은 맹수의 습격도 당하고 말라리아, 위궤양, 류마티스 등등 육체적 고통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는 변함없이 자기 일생을 온전히 드려 한결같이 헌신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묘지에 보면 이런 평이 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성자, 흑인의 아버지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그의 봉사와 탐험을 끝내고 여기 잠들다. 당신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어둠 가운데 살았는데 당신이 가시는 우리는 빛 가운데 삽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사야가 본 것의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봉사하는 그 스랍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교회, 성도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희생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전의 연기가 충만하였다. 4절에 보니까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라고 하반절에 나와 있죠. 첫 번째 뭐였어요? 주께서 높은 보좌에 있다 했고, 두 번째는 스랍들이 그 보좌를 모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성전의 연기가 충만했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결국 뭐예요? 올바른 교회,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교회는 하나님의 그 충만한 그 성령의 역사가 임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내용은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치하시고 성도들이 헌신적으로 봉사하면 그 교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 능력과 은혜와 임재가 충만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충만으로 번역된 원문 표현은 히브리어로 말레입니다. 이 말레는 일을 마치다, 그리고 일을 완성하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그 인도하심, 하나님의 그 역사의 그 충만하심, 그 하나님께서 비로소 그 교회에 기거하실 때 그 교회는 완성되다라는 거예요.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교회가 이루어야 될 여러 역사가 있어요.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이룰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성도들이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다면 빈 껍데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만 모여있는 그냥 모임, 커뮤니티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 하나님과 함께하심이 있다면 비로소 교회는 완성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적으로 봉사하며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으로 모든 것을 완성해가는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초대교회가 축복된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예루살렘부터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어야 하는 그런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헌신하고 예수님의 증거로 온 세상을 채워나갔어요. <clears throat> 그와 같은 모델이 된 내용이 바로 사도행전 4장에 나와 있습니다. 당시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중에 이 유대교 이 종교 지도자들에 인해서 박해를 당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끝까지 헌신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자 모든 모인 곳이 뭐라면 진동했다 그랬어요. 진동했다. 27절과 31절 4장에 보면 27절에 보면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성도들을 막 핍박하는 거예요. 그래서 31절에 보니까 빌기를 다하매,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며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처럼 모인 곳에 왜 진동했을까? 바로 사람이 모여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막 모여서 요즘에 막 잘 안 하죠. 막 데모하고 막, 요즘 하죠. 데모하고 그래서 막 진동하는 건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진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가운데 임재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을 순종하고 헌신하는 이들, 말씀을 붙들고 충성하는 이들 가운데 온전히 함께 하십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마지막 내용은 성막을 완성하는 장면으로 귀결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따라서 온 이스라엘이 헌신하고 충만하며 결국에는 성막이 완성되어져요. 그때 구름이 그 가운데 가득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해진다라는 거예요. 솔로몬 당시 있었던 성전 건축도 마찬가지예요. 본래 성전 건축은 누가 하려고 했어요? 다윗이 하려고 했어요. 다윗이 모든 것을 계획했어요. 자금도 그렇고 설계도도 그렇고 여러 자재도 그렇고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있는데 다윗은 군인으로 많은 피를 손에 묻히다 보니까 하나님이 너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에서야 그것이 완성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솔로몬과 이스라엘이 헌신하여 성전에 완공되었을 때 또 뭐야? 하나님의 그 영광이 충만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교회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기를 원한다면 말씀을 받고 말씀에 충성하고 헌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이 시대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해야 될 때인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신문에 보니까 우리 대통령이 나라가 힘들어서 그런지 뭐 꼭 힘들면 항상 뭔가 위로하기 위해서 하는 게 있죠. 이 교황한테 이제 부탁을 하는 거야. 우리나라 한번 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의 그 영의 세계를 안다면 교황한테 와달라는 게 아니라 이 목회자들을 불러가지고 기도 좀 해달라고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교황한테 와서 우리 한번 위로해달라는 거예요. 한번 좀 방문 좀 해달라. 그거 기꺼이 내가 방문하겠다. 교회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것이지 이 카톨릭의 교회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충만해야 되고 우리가 가야 되는 곳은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에 교회 많은 성도들 떠나가고 있고 또 타락하고 있고 사람의 언어와 사람의 지식으로 교회를 운영하려고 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서에서 이사야가 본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철저하게 더하거나 빼지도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또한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입각하여 철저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봉사와 헌신으로 교회를 일으켜 세우고 또한 그 가운데 기뻐하시고 흡족해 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완성된 교회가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일산온누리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보좌가 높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통치가 굳건하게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 모두가 헌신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4절 말씀 중심으로 이사야가 본 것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사야가 본 환상은 결국 교회를 가리켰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종말의 시대 속에서 교회가 바로 세워지고 그 중심 속에 우리 성도들이 함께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 큰 쓰임을 받는 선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늘 말씀 중심으로 나아갈 때 우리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빈자리가 채워지고 또 이 지역사회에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교회, 아름다운 역사를 이뤄가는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담임 목사님, 주의 종들을 위해서 우리 시간 주여 삼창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에 담긴 십자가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구원의 섭리의 주관하심과 우리 가운데 늘 역사하시고 구원과 축복의 성취를 위하여 늘 놀랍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교회가 배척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교회와 예배의 문이 닫히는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오늘 말씀처럼 교회로부터 하나님의 역사와 치유함이 넘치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교회로부터 시작된 축복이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 그리고 이 지역과 사회에 두루 축복과 선한 영향력이 퍼지는 놀라우신 그 은혜가 이 땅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